와, 여기 봄 되면 너무 좋겠다. 비와도 좋겠고.
형님 MBTI가 어떻게 되세요?
T지, T.
T?
그래, 뭐 한 5만 원치만 하고 대충 먹고 가자, 집에. <laughs> 좀 닦으면 안 되니?
T 아니야?
아니야. T는 아니고 T의 반대가 뭐지?
F.
F야?
F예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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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우리 F 찾았다.
오!
우리 팀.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못 외워서 지금 봐야 되잖아. 뭔지 알겠지?
<laughs> 죄송한데 괜한 걸 물어봐.
느낌 알지? 이거 못 외워. 나도 한참 못 외워갖고 맨날 적어 다니고 다녔거든.
못 외워, 나도 못.
못 외운 게 아니라.
아, 또 물어봐.
<laughs> 아, 적어놓지도 않았어.
저기 나 MBTI가 뭐더라 이렇게?
아, 제가 또 괜한 질문을.
아, 윤석아, 미안한데 나 MBTI 뭐라 그랬지?
<laughs> 아, 너무 웃겨.
ISFJ. Thank you.
I, S,
아, ISFJ.
아, 우와.
J는 맞지?
안 하다가 딱 한 번 했었는데 못 외우겠어, 나는 잘 모르니까.
그 살짝 그 현실적이고 상상하는 것보다 살짝 그 현실적으로 생긴
ISFJ?
잇프제.
IFJ, IFJ.
잇프제라 불러요. 네.
근데 그게 이게 맞아? 그 MBTI가?
근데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 이렇게 같이 어제 하루 같이 있어봤잖아.
응.
얘네가 F고 우리가 T거든?
T들이.
아, T야.
어, T야.
아, T 너무 싫어.
야, 진짜 너무한다.
아, T 너무 무서워.
맞아.
아, 무서워. 아,
오빠 가장 가까운 T가 누군데요?
우리 집사람.
<laughs> 내 저럴 줄 알아.
<laughs>
혈액형이 뭐예요?
O형.
O형, A형.
너는?
언니는?
A형이야. 얘가 나랑 비슷한 게 많은가 보다.
아우, A형 싫어. 아우.
<laughs> 언니 A형이구나. <laughs> 아니, 얼마 전에 그렇게 시상식에서 사랑한다고
맞아!
아우,
얼마나
고백하더니 정말
됐어.
감동받았는지 아세요, 선배님?
진짜
제 객석에서 진짜
와, 우리 막 난리 났었는데.
이러면서.
서울의 봄의 황정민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저의 아내이자 제일 친한 친구인 김미애 씨에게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꼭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사랑꾼이시면서
아니야. 아, 그 아침에 나올 때 싸워서 그래.
<laughs>
<laughs> 아, 창피해.
아니, 줄어들질 않는 것 같아요. 단호박이.
너무 많이 캤어, 우리가?
많이 캐버린 것 같아요.
우리 밥 먹고 내가 하지 말자 그랬지. 이거 쪄 먹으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
언니, 그럼 우리 어제 남은 목살 고추장찌개 넣으면 되겠다.
와.
좋아, 좋아, 좋아.
거기에 단호박이랑 같이 넣으면은 완벽하겠다.
어제 네, 목살이 남았거든요, 오빠.
아, 맛있겠다.
감자 많이 넣고.
감자도 있죠?
어, 그럼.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먹고 다시는 단호박을 안 <laughs> 먹게.
질려서?
<laughs> 얘는 아직 더 자라야 될 것 같은 애인데 잘라왔네.
너무 귀엽다. 근데 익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자른 게 아닌데 저한테. <laughs>
아니, 네가 잘라서 나 앞에 놨잖아.
얘는 꼭지만 땄을 뿐.
저는 꼭지만 따는데 누가 잘랐는지는 모르는 건데.
야, 이거는 준면 씨, 얘는 상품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좀 파악 좀 해주세요.
네네.
무조건 자르지 말고.
없네요.
<laughs>
<laughs> 반장님, 반장님.
작업 반장님.
1차 공정에서 잘해주셔야지.
네.
예?
네.
여기 단면을 이쁘게 진짜로 이렇게 왜 선수들이 딱 자른 것처럼
오늘 정민 오빠한테 걸렸어. 뭐뭐 웬일이야.
준면이 잡는 정민 오빠가 왔네.
게스트. 정말.
이거 된 것 같아.
네. 와. 딱 11kg. 딱 11kg.
11kg 된 것 같아요.
얼만큼 넣으면 11kg가 된다라는 걸 대충 알아?
대충. 응, 응.
어머, 언니 인간적으로요? 어머, 못 살겠다. 어떡해.
11kg요. 11kg요. 11kg.
Perfect.
맞아요?
Perfect.
오. 아, 정말 딱 맞았어, 또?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네.
이제 고지가 보여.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이건 일만 해도 되는 거야?
응. 거의 다 했어요.
너무 많이 했네요.
이거 한번 재볼래?
네. 네, 오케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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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이야. 아유, 무릎아.
우와. 어구려.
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려.
아유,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저 주세요, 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칼국수도 너무 맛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몇 박스지?
지금 22박스입니다. 오, 보너스까지. 감사합니다.
와! 보자, 언니! 보자.
와, 진짜 많이 벌었을 것 같은데?
얼마인지 보자.
일단 22만 원에. <gasps> 많다, 딱 봐도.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25만 원. 25만 원!
25만 원!
와, 와, 25만 원. 감개가 무량하다.
대박이다.
와, 황정민 오빠가 운전해준다.
와, 대박.
와, 대박이다.
설렌다.
영광이다. 아이고, 진짜.
<laughs>
더우면 얘기하세요.
네.
이봐, 여기 가위질에서 빨개진 거야.
<gasps> 무릎이 아파요?
가위질했다 여기, 아니 약간 마디가 약간 조금 많이 써서 직업병이지 뭐.
많이 써가지고. 아우, 가위손. <laughs>
직업병.
선배 혹시 플레이리스트 or 신청곡 있으세요?
아,
저 제일 좋아하시는 어떤 18번 곡.
저는 September 좋아합니다. September.
Do you remember? 오빠 그거 아닌가요?
September.
맞습니다.
어우, 오빠.
좋아합니다.
오케이.
지금 날씨에 딱이지.
아, 됐다.
September.
Do you remember?
Remember.
그다음 몰라.
어차피 나 거기까지 몰라.
근데 September가 하나.
야, 그거 뭐냐?
정아 선생님. 아니 그냥 나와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좋아하는 노래지.
신나요. 이게 되게 신나요, 이거 노래. 하야야야야야예! 호!
않고 달려갈 거야, baby. Baby!
예!
보여주고 싶어, baby. Baby!
어딘데 집이?
집이요. 저를 따라오십시오.
아, 여기구나.
오빠, 저 파란 지붕집.
파란 지붕지?
어.
아, 이뻐라. 그리운 대로 듯이
따라라라따.
안녕하십니까. 아이고야.
오세요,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집이 너무 이쁘네요.
저기가 거실이어가지고.
어디가 거실이라고?
여기요.
여기가 그래도 에어컨이 이 방에만 있어.
맞아.
아니 뭐 그냥 옷 갈아입는 방은 어디야?
저쪽이요, 저쪽, 저쪽.
이것도 여기.
오빠, 어머, 어머. 오빠, 오빠, 봐봐요.
응?
일단 조금 휴식 타임이에요.
응.
근데 이거 그냥 담가놓기만.
아니 담궈 놓기만 하려고. 해감하려고 그러는 거야.
해감님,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정아 언니가 한 명 더 나타났어.
왜?
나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
웬만하면 좀 일어나 빨리.
야, 빨리 이불 개.
네. 나보다 더 부지런해.
아니, 이거 밑에 해, 밑에 거 해, 밑에 거 해. 빠바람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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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밤 빠바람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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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 어깨발이.
아이고, 혼자서.
아니야, 갈아 넣는 거야 이건.
네.
금방 뭐. 야, 감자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어제 감자인데도
감자가 그렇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오.
오빠 배고프세요? <laughs> 오빠 배고프신가 봐.
지금. 아, 배부르지 않아. 입이 심심해서 그렇지.
어.
이거 봐, 진짜 맛있겠다. 야, 장난 아니야.
밤빵, 밤빵.
밤식이 맛있네.
응. <laughs> 아니, 아니.
뭐 할 게 있어?
없어, 오빠. 쉬세요, 오빠.
피곤하지도 않니?
언니, 그렇게 언니 진짜 안 피곤하신 거 맞아요?
어쩜 이렇게 또. 어.
그런데 진짜 어제 머리만 딱 대니까 바로 주무시더라고요.
그럼.
그러니까 숙면을 취하고 25시간처럼 살다가 바로 전사하시는 그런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아, 일이 일이 끝도 없어. 우리도 잠시 쉬고 이제 준비를 쓱.
파리가.
아우.
무서워하면서.
<laughs>
오빠 파리 좀 많이 잡아줘요. 여기 너무 파리나 진짜 새벽에 파리 때문에 깰 일은 아니잖아 언니.
야, 너 나 신경 쓰지 마, 진짜로.
왜요?
나 청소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
나 대단하다 언니 진짜.
이봐, 이게 여자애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머리카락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모기가 있었는데 방금. 어, 있다.
모기라고? 잡아야지, 잡아야지. 자.
여자들이 많으면 어쩔 수 없지 뭐.
머리카락이.
밖에 나가면 안 되는 거야?
나도 돼.
아, 그지?
어.
난 바닷가 가서 구경 좀 하고 가야겠다. 동네가 진짜 이쁘네요, 여기.
안 나갔어요?
어?
밖에 나간 다음에 바닷가에.
갔다 온 거야.
어? 그게 뭐야?
그 사진만 찍고 오면 되지 뭘.